외계인과 9명의 자녀를 둔 abductee. 외계인에 의한 납치 피해자인 스탠 로마네크 씨, 58세는 외계인의 생식 기능을 착취당하고 9명의 하이브리드 children을 만들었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리고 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사진, 동영상, 음성 등 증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로마네크 씨는 자신의 납치 피해에 대해 쓴 두 개의 저서가 있으며 2013년에는 다큐멘터리 영화 미지와의 조우 콜론 스탠 로마네크 이야기가 공개되어 작품 중 창밖에서 들여다보는 외계인의 모습이나 집의 부엌을 빠져나온 작은 회색 외계인의 모습을 담은 사진과 비디오를 소개하고 있다. 영화는 화제를 불렀지만 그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자신과 외계인 사이에서 탄생한 9명의 하이브리드 칠드런 중 한 명의 사진이라고 한다. 콜로라도 러브랜드 출신의 로마네크 씨가 처음 납치 피해를 당한 것은 2000년의 일인데 2009년 9월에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전화를 통해 대화하던 친구가 납치되었다는 것이다. 전화를 통해 친구의 육체를 빼앗은 것은 로마네크 씨의 아이 중 한 명이었다. 키오마라고 자칭하는 하이브리드는 이 친구의 육체를 통해 로마네크 씨에게 말을 걸어왔던 것이다. 다음은 그 내용이다. 아빠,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지금은 우리에게 너무 위험합니다. 당신이 원해도 우리를 지킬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전화를 중단할 생각은 없었으나 우리가 9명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같은 어머니 7명과 다른 어머니 2명으로 각각 이름이 다릅니다. 내가 가장 연장자입니다. 나는 키오마라고 합니다. 이것은 트리니티, 삼위일체를 의미합니다. 내 동생 이름은 토릴이지만 그것은 빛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놀라운 전화를 전후하여 로마네크 씨의 집 주변에 작은 그림자가 목격되기 시작했다. 2008년에는 창문 밖에서 집안을 들여다보는 큰 눈을 가진 그레이 유형의 외계인 영상을 촬영하는 데 성공하여 창문에서 발견된 지문에서 3개의 가늘고 긴 손가락과 1개의 엄지가 있는 것으로 추측할 수 있었다. 퇴행 최면에서 외계인에 대해 이야기. 2010년 3월에는 더 결정적인 증거를 얻었다. 하이브리드 칠드런의 한 명인 여자의 옆모습 사진을 찍을 수 있었던 것이다. 이 여자가 나타나기 며칠 전에 아빠, 들리나요? 이야기의 도중에 방문할지도 모릅니다. 안녕이라는 메시지가 들렸다고 한다. 또한 로마네크 씨는 외계인 납치 전문 심리학자인 아레오 씨의 퇴행 최면을 받았다. 그리고 이때의 모습이 영상에 담긴 것이다. 퇴행 최면의 깊은 트랜스 상태에서 로마네크 씨는 외계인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 그들은 연령과 크기가 다르고 더 인간적으로 보이는 자가 있는가 하면 너무 인간처럼 보이지 않는 자도 있습니다. 머리가 있는 자도 있고 그렇지 않은 자도 있습니다.
치료사가 기억의 틈새를 더 깊이 탐구하자 로마네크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다. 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잊을 수 없습니다. 이 작은 아름다운 여자가 내 발을 끌어안고 있는 것을 굽어보고 있습니다. 그녀는 아름답습니다. 저와는 다릅니다. 그녀는 거대한 경사진 아몬드형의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떠한가? 이전부터 외계인은 인간의 DNA를 원한다는 소문이 있어왔다. 그리고 외계인과 아이를 낳았다는 남자, 여자의 이야기는 많이 존재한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사실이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